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품목별 손익현황, 거래처별 손익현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메뉴에 보시면 마감관리 탭에 아래쪽에 보시면 거래처별 손익현황, 품목별 손익현황이 나와 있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찍으시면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고요. 왼쪽에 보시면 손익 상위 10개 품목, 그 다음에 오른쪽에 월별 차트가 나와 있고요. 아래쪽에는 디테일 리스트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연도별로 이렇게 넘겨가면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거래처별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연도를 바로 찍으실 수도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손익 관리를 하시려면 매출을 잡을 때 그 매출 잡는 품목에 대한 매입 단가라든지 이런 정보들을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손익 관리를 안 하시려면 입력을 안 하셔도 상관없는데 관리를 하시려면 필수적으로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자, 매출 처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품목 입출 관리에 출고 등록이 매출이죠. 이렇게 보시면 여기까지 그냥 출고 정보인데 오른쪽에 보시면 매입 단가, 매입 공급가액, 매입세액, 매입 합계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이런 것들을 입력해야지 기본적으로 비교가 되겠죠. 자, 여기 보시면 품목이 10개가 출고됐는데 출고 단가는 이랬습니다. 금액은 이렇고요. 근데 이 품목이 입고할 때 당시에는 단가가 4,000원이었고 입고 금액은 40,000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자, 손익은 출고 금액 빼기 입고 금액이죠. 자, 다시 돌아가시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이거를 우리가 이제 매입 단가를 쉽게 찾아내야 되죠. 매입 단가를 다 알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자, 신규 등록하실 때 입고 내역 가져오기를 하면은 굉장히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선택해서 가져오기 누르시면 자, 입고 정보에 대한 게 다 들어갑니다. 자, 입고 수량만큼 출고 수량이 잡힌 거고요. 여기서 전량이 다 출고가 안 될 수도 있잖아요. 자, 수량은 뭐 한 10개 정도로 다 잡을게요. 10개. 이렇게 일일이 수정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귀찮으시면 일괄 적용해서 자, 출고 수량을 20개 한 번에 적용하시면 다 바뀌어 있죠. 그리고 거래처는 이제 이렇게 해서 골라서 적용하시면 한 번에 바뀌고요. 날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오늘자로 출고됐다. 자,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출고 단가를 이제 입력해야 되는데, 자, 최근 단가 적용 누르면 해당 거래처에 대해서 해당 품목이 최근에 나갔던 단가가 자동으로 입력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잘 보세요. 눌러볼게요. 그렇죠? 지금 이제 입력이 안 된 거는 최근에 이 거래처로 이 품목이 입고한 적이 단 한 번도 없는 경우에요. 자, 이때는 단가를 더블 클릭하시면 다른 거래처에 최근에 어떤 단가로 출고가 됐는지 나올 수 있습니다. 비교할 수 있겠죠. 푸드 소사이어티로 얼마가 출고된 적이 없는데 다른 거래처, 자, 해님 INC로는 9,100원에 출고가 됐네요. 그러면 이거랑 또 동일하게 적용을 할 수 있겠죠. 자, 근데 단가는 사전에 거래처랑 협의돼 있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저장을 누르시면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수정을 다시 해볼게요. 단가가 이게 아니다. 우리가 이쪽 거래처에 넘기는 단가가 이게 아니다. 그러면 직접 작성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더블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최근 이제 거래처 입고 단가가 나오고요. 여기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게 지금 이렇게 많은 이유가 제가 그냥 연습 데이터를 많이 넣어놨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거고, 실제로는 한 두세 개 정도 되겠죠. 자, 그걸 딱 보고서 딱 담당자들은 대부분 캐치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예, 이렇게 해서 수정을 누르시면 수정을 할 수가 있는데, 목록을 좀 넘겨 보시면 여기 손익이 어떻게 되는지 나와 있겠죠. 자, 이 기간 내에 검색한 결과인데 이 결과 안에서 손익 합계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32만원 이익을 받네요. 그죠? 자, 그리고 이제 여기로 넘어가시면 최종적으로 이제 전체적으로 손익이 얼마인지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거래처도 마찬가지예요. 거래처도 이렇게 해서 조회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자, 거래처별 품목별 손익현황 설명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